2025년 자 5월 8일입니다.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왜 안 오냐? 자, 이런 얘기를 쉽게 하시던데, 자, 저도 한번 쉽게 얘기해 봅시다. 비료를 팔아줘봐요. 그럼 제가 지금 당장이라도 가지. 안 그래요? 정말 건데 아주 쉬운 이치입니다. 이치. 도와줘봐요. 그럼 어떻게든 가지. 야, 배 대표 내가 비료도 팔아주고 중간중간 팔아주잖아. 저도 갑니다. 저도 가서 문자도 남겨드리고 등등등 하잖아요. 근데 제가 17년이죠. 17년 동안 이 업을 이어오면서 느낀 게 하나 있어. 이 업은 절박해야 돼. 절박해야 돼. 자신이 더 나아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, 그 사람들이 이 업에서 살아남아요. 다른 말로 물, 온도, 환기에 대해서 뭐 다양한 생각들 하시는 분들, 저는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해. 상식적으로 네가 더 절박해야 돼. 왜 나보고 오니 안 오니? 어? 니 때문에 망했니? 이런 말은 필요가 없어. 다시 표현할게요. 배 대표. 뭐 좀 갖다 둬. 네? 금방 갑니다. 금방 가. 정말 쉬운 얘기인데 이거를 이해를 못해. 이거를. 응? 많이 생각하면서 하세요. 많이 생각하면. 응? 진짜 매일 꾸준히 보면서 뭐라도 좀 해줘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이 안 듭니까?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. 이해가 안 돼. 상식입니다. 상식. 상식. 응? 자, 하우스 면적 대비 순의 너비는 괜찮아요. 근데 순의 높이는 좀 뜨죠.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이것 좀 어떻게 해봐요 좀. 남들은 막 두 뺨, 세 뺨 올립니다. 남들은. 왜? 이유가 있겠지, 이유가. 자, 잎이 좀 탔죠? 저런 게 이제 농도장애라고 생각하면 되지. 농도장애는 무조건 약해가 아니에요. 순간적으로 수분이 빠졌다는 영역이에요. 수분이 순간적으로 빠졌다. 자, 그런 표현들. 자, 다시 표현합니다. 환기라는 영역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봐요. 한낮에 좀 들어가 보면 알지 않나? 아, 와 이렇게 꿉꿉하노? 와 이래 잎이 크노? 이 등등등. 그런 걸 계속 생각을 해야 돼. 잎이 큰 거랑 대가리가 이 굵고 얇은 건 다른 개념이에요. 대가리가 얇다? 그럼 물을 줘야 돼. 근데 대가리가 굵고 잎이 크다? 그럼 좀 아껴야 되고. 자, 이런 식으로. 누가 뭐래도 이 골물이란 영역을 꾸준히 잘 활용을 해야 돼요. 농사는 누가 뭐래도 꾸준함이야. 꾸준함. 꾸준함에서 이 승부가 갈린다. 이게 사람도 똑같아. 꾸준한 사람이 끝끝내 성공해요. 이 성공이라는 개념이 계속 선을 넘는다는 개념이야. 선을 넘고 끝끝내 일을 안 해도 이 돈이라는 이 시스템이 돌아가는 거. 그리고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왜 자꾸 니만 생각하는데, 니만 생각하지 마. 어?
똑같아. 네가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주면 이 자식들이 그걸 따라하면 되는 거야. 그런 걸 만들어주면 되는데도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 장인 정신이야. 장인 정신. 장인이라는 사람들은 시스템을 만든 사람들이요. 아주 쉽게 우리가 뭐 깨놓고 뭐 1년에 뭐 10억, 20억 이렇게 벌자는 게 아니잖아. 어? 1억, 2억도 괜찮아. 아니면 뭐 막말로 5천, 7천도 괜찮아. 근데 이제 꾸준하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남겨주자는 겁니다. 그런 생각을 좀 하자는 겁니다. 이해가 됩니까? 자, 똑같은 얘기. 결국은 이 발근제랑 물이에요. 발근제랑 물, 그리고 색깔난 열매를 빨빨빨 따줄까? 그리고 중간중간에 맹물을 한 번씩 더 줄까? 응? 아주 간단한 얘기. 근데 안 하잖아. <laughs> 안 하잖아요. 근데 뭐, 아니, 결과물이 안 바뀐다면 본인 스스로한테 물어봐요. 내가 이, 자, 하나 얘기해 줄게요. 아, 참외씨가 있어, 참외씨가. 참외씨가 <laughs> A라는 제품은 뭐 쉽게 9만 원에 치자. 근데 B라는 제품은 12만 원, 13만 원이야. 자, 근데 농민이 하는 말이 <laughs> 왜 이 A라는 제품이 9만 원이냐? 8만 5천 원 해도, 어? 근데 이 B라는 제품은 12만 원, 13만 원인데 이거는 가격을 더 좀 빼도 이런 마음은 안 듭니까? 난 이런 게 참 아쉬운 것 같아. 정말 이건 상식적인 얘기인데 이미 9만 원인데 이걸 뭐 빼본들 얼마나 더 뺍니까? 근데 12, 13만 원이잖아. 안 그래요? 참 이해가 안 돼. 그리고 이 세력에 대해서 세력, 내가 어떤 이 대목을 했다, 대목을. 근데 순위 세더라. 그러면 대목을 낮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거는 진짜 상식적인 얘기 아닌가. 그런 게 참 아쉬운 것 같아. 진짜 생각보다 이 농민들은 기준이 애매해. 이 기준을 어떻게 맞춰주고 싶어도 뭐지? 뭐지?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. 좀 많이 생각해봐요. 좀 현명하게, 소통하게. 자, 여튼 물에 대해서. 그리고 이 유기물이 유기산이라는 개념이 존재. 이거는 끝끝내 미생물이 많이 만들어준대요. 그리 미생물을 좀 잘 활용을 해봐요. 근데 내가 볼 때는 연주보다는 뿌려, 뿌려. 기비에 뿌리든지 아니면 고래 뿌리든지 그게 더 나은 것 같아. 자, 그런 기준점들. 자, 계속 계속 고민을 해봐요. 자, 끝끝내 물입니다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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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에 대해서 물과 뿌리는 이어지기 때문에 토양, 물, 뿌리 이거는 이어지는 영역입니다. 토양, 물, 뿌리. 그리고 하우스에서 고추 심지 마요. 하우스에는 참외 말고는 심으면 안 돼. 왜냐면 고추라든지 다른 이제 식물을 심으면 거기서 파생하는 균충이 있단 말이야. 그게 어느 순간 내 하우스에 번집니다. 그런 것도 생각을 좀 해요. 해야 돼, 해야 되지.
자, 하여튼 시스템이다. 시스템. 음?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이 돌아가는 시스템, 시스템. 제가 지금 달달 20만 원까지 왔는데, 아따, 이 이상 선 넘기가 힘드네요. 그럼 돈을 더 넣어야 되는데 지금 500, 600 가지고 놀거든요. 자, 일단은 좀만 더 해보고, 좀만 더. 이게 감각이야, 감각. 이 감각이 정말 중요해요. 이 감각은 실론이야, 실론. 실질적으로 움직여야 돼. 그래, 제가 계속 농가가는 이유가 이 감각을 살려가려고 하는 거예요. 누군가 나한테 딱 물었다 그러면은 아, 그렇지. 딱 계산이 딱 나오잖아. 근데 사무실에 있으면 그게 계산이 나옵니까? 응? 사무실에 있는 거랑 현장은 달라요. 왜? 사무실은 손님을 오길 기다려야 되잖아. 다른 말로 손님이 왔다 그럼 눈탱이를 쳐야 돼. 근데 현장은 옆에서 자꾸 지켜. 차 하고 딴 데 가야 돼. 어? 이게 현장이야. 현장은 말이에요. 눈탱이가 아니고 현장은 어떻게 하면 이걸 더 나아지게 할 수 있을까? 이게 천지 차이야. 사무실은 눈탱이, 현장은 빨빨빨리, <laughs> 빨빨빨리 이런 기준점. 이게 이해가 안 되죠. <laughs> 이해가 안 되지 당연히. 어? 근데 이거 상식이라 그래요. 상식. 자, 하여튼 많이 생각하세요. 진짜 우리 상식적으로 살아봐요. 배 대표 힘들지? 어? 힘들지? 내가 뭐 좀 팔아줄게. 어? 진짜 너는 몇 년째 그러고 있냐? 정말 박수. 이런 걸 해줘야 돼. 어? 길 가는 차 앞에서 막고 쌍욕하고 삿대질하고 모자라고 우자라고. 의미가 없는 행위예요. 의미가. 다시 표현할게요. 누군가 선을 넘을 만큼 최선을 다하면 박수를 쳐주고 힘들지? 어? 내가 뭐라도 좀 팔아줄게. 그게 인간 대 인간이에요. 응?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며 사세요. 자, 그리고 계속 하우스 온도 체크해요. 하우스에 보면 봐봐. 이렇게 이런 구간이 있자. 이런 구간. 이런 구간이 결국은 토양과 수분과 뿌리의 관계가 안 맞다는 거예요. 그리고 하나 더 지상부가 뜨거울 수도 있고 그런 걸 좀 계속 고민을 해야 돼. 뜨겁나? 뜨겁나? 뜨겁지. 네가 하우스 들어가 봐. 뜨겁지. 응? 아주 간단한 얘기예요. 네가 하우스 들어가 봐. 안 들어가잖아. 12시 내가 다녀보고 11시 되면 아무도 없더라. 11시부터 저짝에 15시까지 있습니까? <laughs> 아무도 없을걸. 아무도. 여튼 많이 생각하세요. 딱 보이잖아요. 야, 이게 뭐지? 수분이 다 빠지나? 어? 어? 다 붕지나? 다 붕? 이런 생각.
자, 이분도 뭐 9m인데 뭐 나쁘진 않아요. 제가 다시 표현하는데 수온의 양을 줄일 줄 알아야 돼. 수온의 양은 수온의 너비, 수온의 높이, 이거를 가지고 놀 수 있는 농민이 정말 잘 짓는 농민이다. 이런 생각 합니까? 안 하잖아. 자, 봐봐. 이게 있으면 좀 더 많이 열어도 안 됩니까? 얘가 어느 정도 1차적인 바람은 막아주지 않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참 아쉬운 것 같아요. 좀 더 많이 생각해 봐요. 아, 그렇습니다. 그래요. 자, 다가 다네. 나는 할 말이 정해져 있어요. 할 말이. 응? 도움되면 좀 도와주세요. 이양 농사 짓는 거 정말 좋은 참외 만드세요. 내가 오늘 용암 1등 참외를 먹어봤는데, 이야, 맛이 달라. 이걸, 어, 속살 하면 되나? 살? 살이 강도가 있어. 야, 나도 참외 많이 먹지만 왜 용암 1등인지 알겠어요. 이게 진짜 단맛이 그냥 살에 배어 있어. 야, 박수. 나는 진짜 품질을 우선시하는 농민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. 무르든지 나발이든지 그냥 담아가지고 파는 게 아니고 무른 참외가 시중에 유통이 되면 전체적으로 이 구매단가 떨어집니다. 어? 배 대표, 배 대표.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. 응? <laughs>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 난 한번 뒤집어졌으면 좋겠어요. 우리 성주 참외가 한번 뒤집어졌으면 좋겠어. 뭐라고 맨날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? 제발 좀 바뀌세요.